이름 현대포니. 1975년 12월에 출시해 1975년도부터 1990년까지 생산한 현대차이다. 현대 1세대 자동차이며 소형 패밀리 세단 후륜 구동이다. 대한민국 최초의 고유 모델 자동차이며 조르제토 주지아로라는 이탈리아 디자인이 디자인을 맡게 된다. 현대가 첫 독자적으로 기획 및 디자인한 모델이다. 엔진과 변속기 등은 미쓰비시라는 기술을 사용하고 해치백, 스테이션, 왜건, 픽업트럭 등 다양한 타입이 존재한다. 1976년 에콰도르로 최초 수출을 하고 1985년 북미 진출, 영국, 벨기에, 네덜란드 등 100여 개국에 수출한다. 약 30만 대 이상이 생산돼 일부 국가에서는 현대이 포니 GLS 명칭으로 판매했다. 최고 출력은 55에서 68마력이고 최고 속도는 140km, 150km까지 나오며 연비는 11에서 13km 1리터 수준이다.